근데 힘을 안 주고 쐈을 때 반동을 잘 보세요.
네.
힘을 안 주고 쏘면 반동 엄청 튀죠?
네.
엄청 튀죠?
네.
보이세요?
네.
그죠? 근데 힘을 주고 쏠 때를 잘 보세요. 힘을 딱 이제 주고 쏠 겁니다.
어,
보이죠?
저 둘 다.
지금 탄창군도 보세요.
<laughs> 네.
그죠? 다르죠?
네.
자기가 힘을 줄 때 얼마나 줘야 되느냐? 자, 보세요. 힘을 줄 때 제 손을 잘 보세요. 힘을 줍니다.
네.
이제 제가 힘을 주고 조준한 상태로 이제 쏘는 거예요.
네.
쐈어요. 손을 놔볼게요. 피가 안 통하죠?
아,
그 정도로 세게 잡아야 됩니다.
네.
알겠죠?
네.
이해됩니까?
네.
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
네.
자.